안녕하세요. 자동차 리스 금융 숫자만 투명하게 안내드리는 다이렉트리스 김실장입니다. 오늘은 2025년 11월 21일 기준 실제로 즉시 출고 가능한 BMW 740i xDrive M Sport 모델의 총 12가지 리스 시나리오를 모두 정리했습니다. 왜 12개로 제공하냐면 리스는 세 가지 요소가 서로 맞물립니다. 보증금, 잔존가치, 금리, 이 세 개 조합에 따라 월 납입금이 크게 변동되기 때문입니다. 예를 들어서 보증금이 낮아지면 월 납입금이 올라가고 잔존가치가 높아지면 월 납입금이 내려갑니다. 단, 만기 인수금은 올라갑니다. 금리 조건은 보증금에 따라 변동됩니다. 따라서 차량가가 높은 7 시리즈급 모델은 단일 견적 한 장만 받아서는 비교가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김 실장은 모든 견적을 12개 구조로 통일해서 안내드립니다. 참고로 이 영상에는 숫자가 빠르게 지나가서 영상 내용을 자세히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영상 설명 더보기란의 블로그에 방문하여 숫자를 확인하시면 더욱더 편리합니다. 실시간 리스 상담 및 견적 문의는 010-2624-7308으로 연락주세요.